Oh, shit! 뭐야 이거? 아니. <laughs> 짜장 붕어빵 씨. 자, 이거 뭐냐? 일몰 붕어빵? 도미 모양의 디저트, 바삭바삭한 껍질이 달달한 속삭을 감싸고 있어 이나즈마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다. 처음에는 평범한 원기둥의 모양이었으나 개량을 거듭한 끝에 이렇게 귀여운 생선 모양이 되었다고 한다. 원기둥이었는데 이렇게 됐다고? 붕어빵? 붕어빵 안에 약간 딸기잼 들어있는 느낌인가? 딸기잼 붕어빵? 딸기잼 붕어빵? 뭔 맛이야 일몰유매. 기이한 향과 맛을 자랑하며. <laughs> 기이한 맛? 어지럽네. 아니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붕어빵도 요즘 약간 다양한 베리에이션이 좀 나타났습니다. 여러분들이 팥 붕어빵이 진리라고 하지만 누구는 이제 슈크림 붕어빵으로 넘어갔고, 누구는 크림치즈 붕어빵으로 넘어갔고, 누구는 크림치즈 단팥 붕어빵으로 넘어갔고, 굉장히 많은 다양한 베리에이션이 좀 등장했어요. 피자 붕어빵도 있고. 예. 초코였다고? 초코 붕어빵? 초코 붕어빵도 있어. 그래? 초코 파는 데가 있었다고? 아. 근데 그렇게 따지면 붕어 싸만코도 비슷한 개념 아닌가? 김치 붕어빵 우리 동네만 파냐고요? 김치 붕어빵이 도대체 뭔데요? 안에 김치 들어있어요? 되게 맛있는데 사람들이 다 모른다고요? 약간 그런 거 아니에요? 김피탕 그런 거 아니에요? 약간? 김치 피자 탕수육 이런 거 아닌가? 약간 그런 개념 같은데? 김치 붕어빵은 처음 들어보네. Oh, shit! 뭐야 이거? 아니, <laughs> 어지러운데? <laughs> 좀 어지러운데? 이거 맞냐? 아니 좀 저건 근본이 아니라고? 두 번째 줄 마지막 사진이요? 이거요? 천안에서 판다는 김치붕어빵이요? 아, 그래? 그래. 짜장붕어빵. <laughs> 짜장붕어빵 씨. 아, 레전드긴 하네. 아, 재밌네. 아무튼 생각보다 붕어빵.